어제 우리가 함께 살펴볼, 살펴보았던 요한계시록 육 장의 말씀에는 어, 두루마리, 그 한 마지막 때에 하나님이 이루실 두루마리에 봉인된 일곱 개의 봉인들이 하나씩 떼어질 때마다 일어나는 마지막 때의 두려운 모습들이 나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요한계시록에는 두려운 마지막 때, 우리를 두렵게 하는, 읽기만 해도 굉장히 두려워지는 그 마지막 때의 모습들이 등장을 합니다. 어, 요한계시록이 말해주는 마지막 때의 분명한 것은 환난의 때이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 이 세상 모든 것들이 무너지고 그것들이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가 되고 이 세상의 악한 세력들이 마지막 최후를 향해 가면서 마지막 힘을 발휘하는 굉장히 무시무시하게 느껴지는 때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한계시록에 묘사된 마지막 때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그 책을 쭉 읽으면서 이런 환난이 우리에게 찾아온다면 어떻게 견딜 수 있을까 하는 두려움을 느끼게 됩니다. 육 장을 보면 어, 육 장의 마지막 우리가 함께 어제 보았던 말씀을 보면 당시 로마 시대에 많은 권력을 누렸던 사람들이 여섯 번째 인이 떼어질 때 해와 달과 별들이 빛을 잃는 그 여섯 번째 봉인이 떨어지는 그날에 산과 굴에 가서 살기 위해 숨는 그 모습을 보았습니다. 마지막 때의 모습이 이와 같다면 어, 해와 달과 별이 빛을 잃는 두려운 날에는 우리는 그럼 어떻게 해야 하지 하는 생각에 그 말씀 자체가 두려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 두려움을 주는 그 말씀에 이어지는 칠 장 말씀, 오늘 칠 장에서 이런 말씀을 읽게 됩니다. 우리 삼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삼 절입니다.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들을 해하지 말라 하더라. 아멘. 마지막 때는 하나님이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이 세상을 선한 목적으로 창조하시고 보시기에 좋았고 그곳에서 인간이 살아가라고 하셨는데, 그런데 이 하나님이 선하게 창조하신 이 세상이 어, 심판의 도구로 쓰임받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절을 보면 땅과 바다를 해할 권세를 가진 천사들, 그 천사들이 그것들로 하나님의 심판을 진행하려고 할 때 또 다른 천사들이 삼 절에 있는 내용을 말하고 있는 것을 사도 요한은 환상 가운데 보게 됩니다. 그것은 세상의 마지막 순간에 어, 죄악된 세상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모든 것을 심판하시기 전에 구원받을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종들을 인치시는 천사들을 보내신다는 것이었습니다. 우리 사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사 절입니다. 내가 인침을 받은 자의 수를 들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각 지파 중에서 인침을 받은 자들이 십사만 사천이니. 아멘. 사도 요한은 환상 중에 환난과 심판의 때잖아요. 그 심판으로부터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을 보았습니다. 환상 중에 사도 요한이 어떻게, 이 제가 읽으면서 그냥 그냥 이 우스갯소리가 될 수도 있는데, 아니 환상인데 어떻게 십사만 사천의 숫자를 셀 수가 있지? 그냥 이 생각을 그냥 하게 되었는데, 이 숫자는 오 절과 팔 절을 읽어보면 구약의 열두 지파에서 각각 만 이천 명씩 구원받은 숫자 십이를 곱하면 십사만 사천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단들은 이게 실제 마지막 때 구원받은 숫자가 십사만 사천, 우리는 그 숫자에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를 믿는 사람만 십사만 사천 명이 될 것입니다 라고 말을 하기도 하지만, 어, 이 수많은 자료들을 찾아보면 칼빈은 이렇게 말했더라고요. 십사만 사천이 교회를 상징하는 숫자이고 구원받은 모든 신자를 의미한다 라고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이 십사만 사천이 뭐 실제 우리는 이 물리적인 이 십사만 사천 여기에 막 해석의 수많은 이유를 막 의미를 두고 이거냐 아니냐 막 공방을 하기도 하지만, 이 숫자가 크게 의미가 없을 수 있는 이유가 또 구 절에 있습니다. 우리 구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구 절 함께 읽겠습니다. 이 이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와 흰 옷을 입고 손에 종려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라고 말하고 있어요. 십사만 사천 이외에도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의 숫자가 여기 구 절에 보면 사도 요한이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네, 마지막 때에 십사만 사천 명만 구원받은 게 아니라 각 나라와 족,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이스라엘이 먼저 장자된 자로서 십사만 사천이 구원을 받았다면 그 이후에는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숫자의 사람들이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 그러니까 온 세상 모든 민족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가지고 그것을 주님이라고 고백했던 모든 사람들은 흰옷을 입고 나와 구원받은 자로서 그 마지막 때, 그 환난의 때 하나님을 찬양하며 구원받은 자로서 구분이 된다는 것입니다. 십사만 사천이 뭐 이스라엘 백성이 방금 말씀드렸, 말씀드렸지만 숫자였다면 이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그 수많은 온 세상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 찬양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결국 요한계시록 칠 장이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은 마지막 때 엄청난 심판이 이 세상 가운데 임하게 될 것이지만 하나님의 백성은 끝까지 하나님이 구원하시고 책임지신다는 것을 믿는 자에게 마지막 때는 뭐 극심한 환난과 마지막 그 악한 세력들이 왕들이 일어나 환난을 일으키고 심판, 뭔가 믿는 자들을 두렵게 만들 수 있겠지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지막 때는 환난과 최후 심판과 환난과 뭐 어떤 그것들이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최후 심판의 때가 될 수 있겠지만, 정말 마지막 때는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최후의 구원의 때가 우리에게 임하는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 십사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십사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말하기를 내 주여 당신이 아시나이다 하니 그가 나에게 이르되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어린 양의 피에 그옷을 씻어 희게 하였느니라. 자, 이 말씀이 뭐냐면 흰옷 입은 자들의 정체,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셀 수 없는 사람들의 모습, 이 사람들이 누굽니까? 라고 이 한 장로가 물어보니까 사도 요한이 장로님 당신이 아시지 않습니까? 라고 말할 때 그 장로가 대답해 주는 거예요. 흰옷 입은 사람, 그 사람들은 마지막 때가 오기 전 이 세상의 권력자들에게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핍박당하고 환난당하던 성도들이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당시 이게 너무나 당연했던 이유가 뭐냐면 사도 요한이 살고 있던 시대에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밧모섬으로 유배당하고, 유배는 뭐 그냥 죽지 않아서 다행인 거예요. 수많은 사람들은 밥에 사자의 밥이 되었고 길거리에 가로등으로 화형을 당했고, 정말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사회적인 엄청난 그 로마 사람들의 그 차별과 그 로마 대화제의 원인으로 여겨져서 수많은 핍박과 고난과 예수님을 믿는다고 고백하는 것 자체가 그들에게는 죽음을 각오하는 일이고 실제로 죽음을 당한 정말 그런 사람들, 그, 그 사람들이 그냥 죽음이 끝일 것 같았지만 그 마지막 진짜 하나님의 심판의 때가 왔을 때 세상 모든 권력자들, 세상에서 예수님을 믿는, 믿다, 믿는다고 핍박했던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의 심판이 되는 그 시간에, 그 시간에 고난, 그냥 고난당하며 죽음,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만으로 고난당했던 사람들은 하나님 흰 옷을 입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들이 되었다는 것을 사도 요한은 환상 가운데 보았다는 것입니다. 결국 이 두려움이 가득한 마지막 때에 그들에게, 성도들에게 임하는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이 주실 구원의 은혜라는 것을 지금 오늘 이 칠 장의 말씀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 십육 절, 십칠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십육 절, 십칠 절입니다. 그들이 다시는 주리지도 아니하며 목마르지도 아니하고 해나 아무 뜨거운 기운에 상하지도 아니하리니 이는 보좌 가운데에 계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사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주실 것임이라. 아멘.
예, 마지막 때에 그렇게 두렵고 무서운 심판이 임할 건데 그 두렵고 무서운 심판이 쭉 계속해서 이어져요. 그리고 마지막 때 쭉 요한계시록을 읽어보시면 그 심판 가운데 마지막 악한 세력들은 그 심판을 어떻게든 이뤄보려고 이겨보려고 세상의 왕들은 발악을 하고 악한 세력들이 온갖 발악을 하는데 그리고, 그리고 그 세상 가운데 성도들은 더 두렵게 느껴지는 그것들이 요한계시록에 너무나 두렵게 묘사가 돼 있는데 중간에 칠 장에 떡하니 이런 말씀이 나와요. 다시는 주리지도 아니하며 목마르지도 아니하고 해나 아무 뜨거운 기운에 상하지도 않도록 하나님이 보호해 주실 것이고 보좌 가운데 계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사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주실 것이라고. 하나님은 이 칠 장의 말씀에, 이 말씀의 환상 가운데 사도 요한이 보게 하시고 환난 가운데 있는 성도들에게 위로의 말씀을 전하게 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만으로 고난받고 환난당하는 성도들, 그 성도들이 끝까지 예수님의 이름을 포기하지 않고 붙들었을 때 그들을 책임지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하시고 위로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만으로 당해야만 했던 그 고난들, 그들의 눈물에 눈에 맺혀있던 눈물을 다 씻어주실 것이라고 위로하고 계시고 있습니다. 결국 요한계시록이라는 책은 마지막 때 하나님이 어떻게 이 세상을 지배하고 있는 것 같은 그 악한 세력들, 그 악한 세력들을 어떻게 심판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을 어떻게 구원하시고 그리고 결국 하나님의 나라를, 그 악한 세력들을 모두 심판하시고 의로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시는지 만들어 가시는지 사도 요한의 환상을 통해 설명해 주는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구원받은 자로서 우리는 마지막 때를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것을 기대하며 구원받은 성도들에게 주실 영광과 은혜를 발견하는 말씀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칠 장은 우리에게 너무나 명확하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을 너무나 명확하게 말해주고 있죠. 마치 이 칠 장을 보면서 저는 출애굽 재앙이 생각이 났습니다. 출애굽 당시 마지막 재앙이 온 애굽에 임했을 때 그 온 애굽은 그 재앙을 피할 수 없어요. 장자들이 죽는 재앙을 피할 수 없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발랐잖아요. 그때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재앙이 임하지 않았던 것처럼 하나님의 심판의 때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어린 양의 피로 인해 구원하실 것이고 세상의 모든 권력들은 결국 하나님의 권세 아래 굴복하고 심판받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며 음, 결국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무엇인가? 우리가 살아가면서 세상에서 많은 환난과 고통을 당할 수 있습니다. 우리 이 세상 살이, 인생살이가 쉽지 않기에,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 때문에 세상의 잘됨과 뭔가 다른 어떤 것들을 포기해야 되는 순간들이 너무나 많이 있음을 기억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 포기한 것들, 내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만으로 손해본 것들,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만으로 뭔가 세상에서 이루지 못한 것들, 그런 것들이 주님 안에 있다 할지라도, 그러나 하나님은 그것들을 다 기억하시고 우리 삶에 내가 주님을 위해 살아감으로써 포기하고 내려놓은 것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라고 말할 때 결국 하나님은 그것들을 기억하시고 우리에게 모든 것들을 위로하시고 갚아주실 주님이 되어주신다는 것입니다. 여전히 세상은 악해 보입니다. 그리고 세상의 논리에, 논리에 맞춰서 살아가는 것이 이득이 되는 것처럼, 잘 사는 방법처럼 보이는 것이 오늘날의 세상입니다. 여전히 세상은 어두워 보이고요. 뉴스에 나오는 수많은 것들이 와, 세상이 이렇게까지 되나 싶은 일들이 너무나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 너무나 아주 작은 삶의 모습이지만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이 쉽지 않음을 고백하게 됩니다. 그러나 끝까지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이 주신 선한 양심으로 우리가 주님의 자녀임을 세상 가운데 나타내며 살아갈 때 결국 승리하는 것은 우리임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 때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세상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가 될 거예요. 하나님이 창조하셔서 인간에게 축복 가운데 주신 모든 것들이, 해와 달과 별들이 빛을 잃고 이 땅에서 용암이 뭐 수많은 요한계시록의 비유들 가운데 그 하나님이 만드신 천지 만물이 누군가에겐 심판의 도구가 되겠지만 우리에게는 이 세상 모든 만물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도구가 되고, 우리 이 세상 모든 하나님의 천지 창조하신 모든 것들 위해 새하늘과 새 땅이 임해서 결국 하나님을 찬양하며 기뻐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될 것을 기대하며 오늘 하루도 이 세상 가운데 세상의 논리에 지지 마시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